안녕하세요. C언어로 게임하기 지뢰찾기 알고리즘에 대해서 발표할 강민준, 김동현, 최승범입니다. 먼저 목차를 소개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지뢰찾기 게임에 대해서 알아보고, 두 번째로 지뢰찾기 게임이 속한 엔피 완전 문제 집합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뢰찾기 알고리즘과 그 알고리즘을 구현한 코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뢰찾기 게임에 대해서 간단 소개를 하자면, 지뢰찾기는 간단한 규칙 그리고 무궁무진한 풀이법으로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게임입니다. 지뢰찾기 규칙을 간단히 설명하면 오른쪽 위 그림과 같이 이 어떤 특정한 칸 주변에 있는 지뢰의 개수가 그 칸에 있는 숫자로 주어지고, 유저는 그 정보를 이용해서 지뢰가 있지 않은 칸만 모두 밟아서 이 필드를 완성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어, 지뢰찾기 게임은 엔피 완전 문제에 속해 있으며 이러한 특성을 갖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다음 부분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피 완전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저희는 P 문제와 엔피 완전 문제 이런 두 가지를 비교해 보면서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 P 문제와 엔피 완전 문제는 결정 문제라는 범위 내에 속해 있는데요. 결정 문제라는 것은 어떤 질문을 했을 때 그 답이 yes or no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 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두 수를 어, 두 수 x와 y가 있는데 y를 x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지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답이 yes 아니면 no가 있겠죠. 이런 문제를 결정 문제라고 하는데 P 문제는 이러한 결정 문제 중에서 다항 시간 내, 즉 짧고 눈에 보이는 그런 시간 내에 풀리는 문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더욱 쉽게 다가오는 뭐 시험 시간에 푸는 수학 문제 이런 것들이 있겠죠. 하지만 엔피 완전 문제는 다항 시간 내에, 그러니까 되게 어려운 문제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항 시간 내에 풀리지 않기 때문에 인간의 머리로서는 이것을 가늠하기는 어려우니 이 문제를 저희는 검산의 과정으로 많이 사용하고들 합니다.
다음은 지뢰찾기의 알고리즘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왼쪽 그림, 그림과 같이 지뢰밭을 구현할 때 배열을 썼습니다. 그림과 같이 구 곱하기 구 지뢰밭을 만든다고 했을 때 이것을 이 차원 배열로 선언해줍니다. 그 후에 배열을 영으로 초기화시켜줍니다. 그 후에 랜덤하게 지뢰를 배치해 주어야 하는데요. 랜덤 함수를 이용해서 지뢰밭에 랜덤하게 지뢰를 뿌려줍니다. 이때 랜덤 함수를 뽑아서 그에 해당하는 배열에 그 영이던 값을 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지뢰가 다 배치가 되었다면 이제 모든 칸을 검색하면서 해당 칸에 양 사방 칸에 있는, 들어있는 지뢰 숫자를 센 다음 그 숫자를 표시합니다. 어, 왼쪽 그림에 보이는 것 같이 빨간색 주변에 그 주황색 부분을 검사하게 되는데요.
빈칸을 이렇게 빨간색의 지뢰가 있다고 한다면 노란색 영역을 검사해 줍니다. 그리고 빈칸을 클릭했을 때 주변 모든 빈칸을 연쇄적으로 오픈하는 알고리즘은 재귀 호출로 구현을 했습니다.
이제 코드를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코드 부분입니다. 여기서는 메인 함수와 create landmine 이런 함수를 선언했는데요. 일단 메인 함수에서는 기본적인 배열이 배열을 선언해주고 그리고 함수들을 불러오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 create landmine이라는 함수는 이 함수에서는 그 배열 안에 지뢰가 랜덤으로 어디에 들어가게 되는지 이런 것을 사용했는데요. while문을 사용해서 지뢰가 열 개가 아니라면 계속 이 for문이 돌아가도록 하기도록 하였습니다. 두 번째 함수로는 create landmine 투라는 함수를 만들었는데요. 이 함수에서 이제 그 빈칸에서 주변에 지뢰가 몇 개가 있는지 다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if문을 돌리면서 뭐 왼쪽 위에 지뢰가 있으면 그 칸의 숫자를 일씩 늘려주는 식으로 열, 열 팔 방면에서 지뢰가 어디에 있는지 그런 걸 다 확인하면서 이렇게 코드를 구현하였습니다. 마지막 스위치 구문인데요. 이 스위치 구문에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여기서는 이제 카운트, 그러니까 주변에 지뢰가 몇 개 있는지에 대해 따라서 그 배열의 숫자 값을 이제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주변에 지뢰가 몇 개 있는지 이것을 어, 넣어주는 것입니다. 마지막 프린트를 통해서 배열을 프린트 해주는 게 끝입니다.
여기까지 지뢰찾기 알고리즘과 코드를 모두 살펴보았는데요. 어, 저희가 이 프로그램을 짜면서 느꼈던 것은 굉장히 노가다성이 짙다는 거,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 또 몇몇 함수를 구현할 때 어, 이것보다 좀 더 효율적인 방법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본 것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뢰가 먼저 생성될 때, 그 지뢰가 생성될 때마다 그 주변에 칸들에서 일씩 올라가도록, 저희는 이제 모든 지뢰를 배치한 다음에 뭐 지뢰가 몇 개 있는지 함수를 돌려봤는데요. 그거 말고도 지뢰가 생길 때마다 지뢰 주변의 칸에서 일씩 점수가 올라가도록, 또 지뢰를 찾는 과정, 이제 유저가 지뢰를 찾는 과정에서 좀 더 어, 매끄럽게 프로그램이 돌아가도록 프로그램을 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봤습니다. 뭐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